오랜만이구만, 커비. 선물이다. What? 야, 다구리다. 가자. 야, 나 여기 있구나. 야, 때려, 때려, 때려! 때려! 좋아. 시간 좋아. 야, 때려! 야, 야, 야! 야! 뭐야? 왜 아무도 안 때려! 야! 자식들아! 아, 이제 때리네. 아이, 정말. 아, 야, 나 모르게 다 도망갔어! 야! 야! 와, 애들 뭐야, 왜 이렇게 안 때려? 야! 야! 나 또, 야, 또 버그다, 버그! 야, 버그, 버그, 버그! 야! 아, 저 타임빔 언제 모아? 야, 힐링을 왜 애한테 줘? 오케이! 가자고, 궁극기! 다 똑같네, 그냥. 다 똑같아, 그냥. <laughs> 오케이. 야, 곧 쓰러질 것 같다는데, 우리는 그런, 아니, 타임빔 언제 모아. 아, 근데 이거 스토리가 있었구나. 처음 알았네. 어? 어디서 많이 봤냐 같은데? 야! 우와! 얘들아, 나 쓸모가 없을 것 같아! 야, 공격해, 공격! 아무도 안 해, 공격! 야, 나밖에 안 해! 야, 나 왕따 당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얘들아, 회복 좀! 와, 나 회복자라고! 오케이. 와, 타임이 있었네? 에라이. 야, 타임 있어! 때려! 얘네 뭐야? 현질 유도하게 만들고 있어, 애들! 이제 쏘네, 헬스빔! 야, 20초 남았어, 20초! 야, 15초야, 15초! 때려! 야, 이 자식들아! 때려! 야, 이 자식들아! <laughs> 제발! 아, 이거 비싸. 600원이야, 이거. 30초에 600원이야, 30초에! 야, 위기네, 무슨. 나도 위기야. 600원 날랐어. 아, 진짜, 이제 600원, 진짜. 에라이, 모르겠다. 야, 그거 먹어. 가자!
병신!
아, 이게 뭐야. 내 공격력. 아, 기 모으지 말고 때려. 아이씨, 오, 좋아. 아유, 멈추는 걸 보소. 누구 생각나게 하네. 아유, 멈추는 걸 그냥.
어이, 뭐 굉장한 부금이야. 어휴, 마법사 어떡하냐. 어휴. 야, 오케이. 너 거기 딱 피해서. 이거다. 이게 바로 내 엄청난 공격 기술. 와! 나 heal 좀 줘봐. 나 heal 좀 줘봐. <laughs> 야! 나 heal 좀 줘봐, healer. Healer야, 나 heal 좀 줘. 제발 heal 좀 줘. 나 뒤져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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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법사 잘했어. 법사 잘했어, 법사. 애들 말 잘 들어요? 아, excellent가 맞으면 안 되지. 오케이, 곧 끝난다. 내가. 얘들아, 나 또 뒤져. 아, 이게 뭐야. 왜 이렇게 떨어지? 왜 이렇게 똑똑했지? 얘들아, 나 도와줘. 얘들아, 가자고. 마무리 샷! 아이, 너 뭐야? 와, 13,700. 좋아, 좋아. 적절한 타이밍이야, 법사야. 드디어 일을 하는구만. Nice. 막타 내가 쳤지롱. 오케이. 여기까지.